이태리 파브리님 채널을 즐겨보는데요. 감자칩으로 프리타타를 만드는 레시피가 있습니다. 감자칩을 넣어서 계란말이를 만들어도 맛있지 않을까 해서 여러 종류의 감자칩으로 시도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 레이즈 솔트 앤 비니거를 넣은 게 맛이 좋았는데요. 굳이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클래식 감자칩에다가 식초를 소량만 섞어주면 비슷한 맛이 나고요. 감자칩이라면 어떤 거라도 다 잘 어울리고 특유의 맛이 있으니까 다양하게 한번 시도해보세요. 감자칩 삼십 그램, 가급적 부스러기 위주로 준비해주세요. 위생백에다가 넣어서 잘게 부셔서 준비하셔도 됩니다. 계란 총 세 개, 감자칩 십 그램당 계란 한 개입니다. 감자칩에는 이미 간이 되어 있으니까 계란에다가만 간을 준다는 느낌으로 맛소금 간 쳐주시고요. 계란 후라이 할 때 본인 취향만큼 뿌려주시면 됩니다. 색감을 위해 건파슬리 일 티스푼 한번 잘 섞어주세요. 섞으면서 감자칩이 조금 더 잘게 부셔지면 좋습니다. 코팅팬에다 하셔도 되는데 계란말이는 후라이에 비해 스텐에 잘 안 붙으니까 예열 연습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백 도까지 예열하고 불 끄고 기름 적당히 둘러주시고요. 가급적 약한 불로 삼, 사십 초에 한 번씩 발연점 터치해서 연기 살짝 올라올 정도의 화력으로 예열 시작합니다. 기름 가운데가 파이고 연기가 살짝 올라오기 시작하면 팬 들어서 온도 떨어뜨리고 뜨거운 기름과 덜 뜨거운 기름이 섞이도록 흔들어 주시고요. 다시 파이면서 연기 올라오면 똑같이 반복합니다. 이 과정 세 번 반복하시면 웬만하면 눌어붙지 않습니다. 스텐팬에는 가급적 올리브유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쓸 때마다 자주 예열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연기가 그나마 다른 기름들에 비해 덜 해롭고 불건성유라서 설거지 한 번만 하면 유막이 제거되기 때문에 기름 쩐내 없이 깔끔하게 관리하면서 쓰기 좋습니다. 계란말이를 하실 때는 처음 계란물을 부을 때는 팬을 다 채우지 마시고요. 반원 모양으로 절반 정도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시작하시면 말기 편해요. 너무 팬 바닥을 다 채워버리면 말기도 어렵고요. 특히 가운데 치즈나 고기 같은 고명 넣으실 때도 자리 잡기가 좀 애매해집니다. 시작부터 매끈하게 모양 잡지 않아도 되니까 계란물이 다 이어지도록 선만 생기지 않도록 팬 기울이면서 대륙을 적당히 만들어 주신 다음 말기 시작하시면 됩니다. 저도 계란말이 마는 실력이 썩 좋은 편이 아니라서 팁을 드리기가 조금 민망합니다만 계란말이를 마는 게 번거로워서 싫으신 분들은 그냥 오믈렛으로 만들어 드셔도 똑같은 맛이 나니까요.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미 말린 부분은 잘 누르면서 밀도를 높여주시고 충분히 익혀주면서 내구도를 단단하게 해주시고요. 한 번에 계란물 많이 붓지 마시고 조금씩 부어가면서 말면 충분히 모양 내실 수 있습니다. 가끔씩 떨어진 잔해들은 익기 전이라면 붙이셔도 되는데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떼어내세요. 다 말린 상태로 조금 모양 잡으면서 익혀주고 불 끄고 마무리. 숟가락으로 바로 자르면서 드셔도 되는데 단면을 보여드리기 위해 커팅하겠습니다. 이대로 그냥 드셔도 계란말이에 감자칩의 고소함이 더해져서 충분히 맛있고요. 계란과 감자와 어울리는 케첩 찍어 드셔도 좋습니다. 그럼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